언양 닭 칼국수, 이 중국동입니다. 이게 요거는 닭 곰탕, 요거는 언양 칼국수,
맛있게 드세요.
네.
닭곰탕, 이거는 닭 칼국수.
만두 나왔습니다.
예, 만두. 야, 만두 맛집이네 이게.
네.
맛있지요? 네, 만두.
예, 어, 이거 기대 이상이 기대 이상.
고현동 만두 맛집.
음.
아니, 닭발도 맛있어요. 어, 닭발도 맛집이고.
네, 맛있어요.
와, 이거, 와,
맛있게 드세요.
거제도 닭발 맛집, 만두 맛집, 닭칼국수 맛집.
기대 이상이다. 일단 칼국수는 맛을 안 봤기 때문에 칼국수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이구, 우리 거제도 여행 박사는 면만이야.
아, 닭칼국수 맛있게 먹어보자.
꽃배기만 먹는다. 꽃배기 아닌 건 안 먹는다.
음.
야, 아이고, 벌써 막 육수가 면발에 쫙 달라붙어 가지고 쫙 감기는 맛이네. 야.
감겨요?
예, 아이고, 따, 따봉.
감기는 맛.